안녕하십니까. 네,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. 오늘 산에 왔는데요. 눈이 좀 옵니다. 지금 약하게 눈이 오고 있고요. 해는 안 뜨고 지금 기온이 영하 3도 정도 됩니다. 지금 아침 9시, 시간이 9시인데 눈이 오면 괜찮습니다만 비로 바뀌면 철수를 해야 되거든요. 오늘 좀 오후 5시 정도까지 산행을 하려고 좀 먹을 거하고 마실 거 좀 넉넉히 오늘 가져왔습니다. 1일날 하고 3일날 연속으로 산행을 다녀가지고 좀 잔 것만 봤어요. 그래서 영상을 안 올렸습니다. 오늘 좀 요즘 좀 부진해서 부진을 만회하고자 오늘 좀 장시간 산행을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오늘 이제 비만 안 오면 산행은 계속 될 것 같네요. 산행지 가서 현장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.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찾고 있는데 지금 아무런 것도 안 보이네요. 이 골짜기는 처음 온 골짜기인데 저 밑에 하반부 중반부까지는 벌목 해놓은 장소고 그 위로부터는 암벽 지대입니다. 가지고 근데 또 설상가상 눈이 또 많이 오기 시작합니다. 여기 절벽이가 노간주나무랑 소나무랑 있고 잡풀도 좀 피어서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, 여기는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네요. 경사가 한 80도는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보고 그냥 관찰만 하고 있으면은 저 위에서 로프 타고 와가지고 뭐 작업하든가 하든가 해야 되는데, 뭐 이쪽으로 더 살펴보고 그냥 장소를 옮기든가 어찌든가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일단 한번 이쪽으로 삥 둘러보고요. 여산 넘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. 오전에 갔던 산행에서 만나지 못하고 또 한 20, 30분 이동해서 그 옆에 산행을 왔습니다. 네, 눈이 지금 한방눈이 오고 있네요. 산행 좀 이제 산행하다가 좀 춥고 또 출출하고 해서 컵라면 먹으려고 지금 차에서 트렁크에서 걸터 앉아서 물 데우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날씨는 춥고 만나기는 힘들고 이쪽도 참 좋긴 좋아 보이긴 하네요. 계곡 옆에 약간 절벽 비슷하게 있는데 이쪽도 근데 좀 방향이 북향이라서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좀 경사가 너무 심해요 여기는. 예, 아무튼 한번 먹고
74년까지 봤는데요.
한번
75년도입니다.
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삽주입니다. 삽주가 간간히 많이 보입니다. 자꾸 찾는 대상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. 아, 삽주도 인기가 많으면 씨가 말랐을 텐데 인기가 별로 없다 보니 이렇게 잘 눈에 띄네요. 저기도 있고. 아, 산행 지금 오전에 9시부터 산행 시작해가지고 지금 몇 시간째 얼굴도 못 보고 있습니다. 아휴, 그만큼 자원이 없다는 거죠. 만나기가 쉽지가 않네요. 삽주가 여기도 있네요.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. 아, 이거 하나 여기 올라오다 보니까 하나 있네요. 보이신가요? 절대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진짜 찾기 힘드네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. 이게 싹대입니다. 싹대가 여기 하나 있고, 여기도 하나 있고 두 개가 있네요. 아따, 몇 년 만에 아주 시간이 아주 몇 년 같이 느껴지네요. 아, 그래도 두 개가 한 번에 있네요. 싹대가 두 개짜리는 아니고 일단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나왔습니다. 크진 않고요. 약용으로 쓰면 되겠습니다. 분명히 싹대가 두 개 있었는데 캐보니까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.
이 싹대입니다. 싹대가 크지는 않습니다. 싹대는. 이쪽 손이 많이 탔어요. 굵은 것은 다 캐 가고 이제 아마 찌끄레기만 좀 남았네요. 여기다가 씨앗을 좀 뿌려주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 했으면 좀 뿌려주는 것이 그 미덕이죠. 좀 더 둘러보겠습니다. 아직 해가 넘어가려면 아직도 한 3시간 이상 남아 있으니까 한번 더 이쪽 암벽 쪽으로 좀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. 자리는 좋은데 손이 많이 탔어요. 한번 처음 와본 곳이니까 한번 잘 봐보겠습니다. 자, 싹대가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이것은 씨방도 맺히고 그리고 한 중급분 됩니다. 중급 싹대. 자, 여기 바위에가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. 이게 어떻게 될랑가 모르겠네요. 캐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봐보고, 아, 여기 있습니다. 바로 나오네요. 여기 뇌두가 딱 보이네요. 뇌두. 뇌두가 안녕하고 인사합니다. 한번 봐보겠습니다. 지금 바위 틈 사이에서 지금 끼었습니다. 끼어. 이렇게 잔뿌리가 여기서 턱수에서 나오고 이일로 해서 이 바위 사이로 해서 지금 이 줄기가, 이 잔미가 위로 쭉 뻗었습니다. 지금 저 위로 쭉 뻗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일단 여기 부분이 바위하고 바위가 너무 좁은데 이게 어떻게 됐을란가, 이 흙을 좀 더 흙을 파 봐야지 알겠습니다. 한번 이렇게 좀 들어갔거든요. 위로 뻗었어요 지금. 한번 더 한번 작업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예, 자, 바위 틈에서 끄집어냈습니다. 장비가 없어 가지고 차에 놔두고 아주 차에까지 또 갔다가 올라오니까 아주 찐이 빠지네요. 아, 여기 부분이 바위가 들어가 가지고 아주 애먹었습니다. 안 끊기게 빼내려고 아주 애먹었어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한 60 정도 됩니다.
60 정도 되는데 두께가 얇네요. 이건 뭐 작품은 안 될 것 같고 이것도 약용으로 써야 되겠습니다. 바위 틈에서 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잡미를 갖다 많이 뻗지는 못했구만요. 일단 이쪽 그 바위 주변으로 또 한번 더 훑어보겠습니다. 자, 이쪽이 산도라지가 자생하기가 좋은 곳입니다. 환경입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물론 채취하는 것도 목적이 있지만 또 지키는 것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씨앗 좀 심어주고 하겠습니다. 씨앗. 지금 여기 씨앗을 심어주면서 계속 다니고 있어요. 찾으면서 심어주면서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위에서 물 뚝 떨어져 가지고 여기가 수분이 좀 있네요. 여기다가 심어주는 게 좋겠습니다. 다시 묶고 살짝 밟아줍니다. 네. 자, 또 둘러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산행 철수했습니다. 오늘 작품용은 없고요. 다 약용으로만 봤네요. 지금 5시 20분인데 어둠 사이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제 또 조심해서 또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멋진 걸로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